내일 서해상에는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고요. 밤부터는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. 물결은 서해 중부 먼바다에서 점차 높아지겠습니다. 그럼 자세한 바다 날씨를 보겠습니다. 오늘 오후에는 구름이 조금 껴있겠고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. 내일 오전에도 대부분 해상에는 구름이 조금 껴있겠고요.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. 내일 오후에는 서해 중부 먼바다와 동해 중부 먼바다에서 비가 내리겠습니다. 물결은 서해 먼바다에서 최고 삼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. 다음은 제주도 앞바다 날씨 보겠습니다. 오늘 오후에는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. 물결은 최고 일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. 내일 오전에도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 물결은 최고 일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. 내일 오후에는 구름이 조금 껴있겠습니다. 물결은 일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. 오월 구일부터 십육일까지 제주도 해상 주간 예보입니다. 이번 예보 기간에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십일부터 십이일 사이에 비가 오겠고요. 바다의 물결은 십일과 십일일에 최고 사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. 해상 날씨였습니다.